저의 최애 단골 카페, 좋은 원두, 좋은 커피 맛 최고입니다. 꼭 방문해보세요. 덴마크 라카브라의 커피를 맛볼 수 있습니다. 평소 해외 로스터리 커피 맛이 궁금해서 방문해 보았습니다. 커피 멜로우와 매우 가까워서 방문하실 때 함께 카페 투어하기 좋습니다. 커피 한 모금이 행복으로 바뀌길. 저는 코스타리카 원두 허니 프로세싱으로 주문했습니다. 아마도 사장님이신 것 같은데 먼저 말도 걸어주시고 환대해 주시면서 커피를 정성껏 내려주십니다. 로스팅 날짜는 한 달이 넘었지만 커피 맛은 굉장히 좋았습니다. 플로럴하고 단맛이 너무 좋았습니다. 개인적으로 보관만 잘하면 한두 달까지는 커피 맛이 좋은 것 같습니다. 서버가 향을 잘 모아주더군요. 궁금해서 찾아보니 가격이 굉장히 비싸네요. 연차 쓰고 홀로 온 카페에 쉬는 날 마시는 커피가 더 맛있습니다. 커피 농도가 차 마시듯이 정말 편안했습니다. 향이 너무 좋아서 계속 서버 흔들면서 향을 맡았네요. 불당동에서는 멜로, 리무소 정말 추천해드립니다. 브루잉 가격은 7,000원에서 10,000원, 원두에 따라 더 비싸기도 합니다. 카페 안 분위기도 좋습니다. 직장이 성환 근처여서 늘 가보고 싶었던 카페입니다. 브루잉 커피 주문했는데 맛이 좋았습니다. 적혀있는 컵 노트들이 잘 느껴졌습니다. 매장에서 쓰시는 아메리카노 원두인 것 같습니다. 성환 근처에 오시면 방문해 보시길 추천해드립니다. 컵이 예뻐 보일 때는 원산지, 메이커를 확인해 봅니다.
이곳은 커피와 빵보다는 경치가 좋아서 추천해드립니다. 경사가 가팔라서 봄, 여름, 가을, 겨울, 겨울은 눈 때문에 힘들 것 같습니다. 매우 아쉬운 점은 2층 먼지가 1층 제조 공간으로 갑니다. 아쉬운 점 많지만 경치 감상에는 정말 좋은 카페입니다. 천안과 아산은 차로는 매우 가깝습니다. 정말 수많은 카페가 있습니다. 저는 경치도 좋지만 깨끗한 카페, 맛있는 커피를 하는 카페를 더 선호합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